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네, 갑자기 스튜디오가 아닌 영상이라서 당황하셨죠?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간단하게 설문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소장품이 굉장히 다채로운 종류로 있는데 진짜 제대로 모으시는 분들에 비하면 별거 아니겠지만 구독자분들께서 먼저 보고 싶어 하시는 것들을 위주로 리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 소장품들을 지금 현재 전시된 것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어떤 종류로 먼저 해줬으면 좋겠는지 한번 여쭤보려고요. 먼저 1번 메카류. 이 초혼 대수신이나 고즈진이나 썬발칸 로보, 아니면은 와일드 토우사이 주오, 아니면 전부 다 합체한 와일드 토우사이 도데카킹, 이런 것들 아직 리뷰를 안 했죠. 이것 말고도 메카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바레노라든지 허리켄자 시리즈라든지 그런 것들 상당히 있거든요. 근데 제가 메카가 주류가 아니라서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몇 가지 정도는 있으니까 메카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1번 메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2번 피규어류. 제가 6인치급 액션 피규어를 주로 모으는데 얘네 말고도 이런 애들이라든지 요런 애들도 있고 여기도 있으면서 얘는 했었죠. 얘네는 썬발칸들도 있고 여기 허리켄자 시리즈라든지 닌닌자 시리즈라든지 카쿠렌자는 지금 보수를 하고 있어서 잠시 사라져 있습니다. 블랙 혼자 있네요. 국내에서 보기 힘든 이런 레거시 시리즈 피규어들도 있어요. 파워레인저 인 스페이스 리미티드 에디션 막 이렇게 다 있죠. 이거 말고도 허리켄자 레거시 피규어, 그리고 드래곤 렌자도 하나 있고 앞으로 오렌자도 나오면 살 생각입니다. 아무튼 제법 여러가지 6인치 피규어들이 있어요. 특히 SHF들은 지금 제가 거의 다 박스 안에 넣어놨는데 만약에 리뷰를 하게 되면 하나씩 박스 오픈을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주렌자니 뭐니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주렌자, 신킨자, 고카이자 등등 풀 세트으로 있는 게 좀 있어요. 데카렌자도 있고, 그리고 프라데라류로 마지렌자도 풀 세트 있고 허리켄자도 있고. 피규어류가 궁금하신 분들은 2번 피규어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미니 피규어류. 꼬마 가차류를 좀 갖고 있는데 이런 주오자 HG라든지 이런 유비코레 시리즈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HD 알파도 있는데 HD 알파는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면 이런 소프비 제품이라든지 아바렌자 시리즈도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미니 피규어 시리즈를 원하시면은 3번 미니 피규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록맨 시리즈. 제가 록맨 시리즈는 리뷰를 한번 했었죠. 이거 말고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반응이 딱히 없어가지고 선호를 하시는 분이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록맨 시리즈 제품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4번 록맨 시리즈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요런 희귀템도 있습니다. 요 브루스도 엄청 희귀템이고. 5번 포켓몬 시리즈. 제가 포켓몬도 은근히 조금 있어요. 너무 다 보여드리면 좀 그러려나? 여기 초내수신 뒤로도 보이죠? 좀 있답니다, 포켓몬들이. 아무튼 포켓몬류 리뷰를 원하시면은 5번 포켓몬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직접 만든 거나 개조한 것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 요것도 제가 개조해서 만든 거예요. 아무튼 선호도 조사니까 구독자분들께서 댓글로 선호도를 말씀을 해주셔야지 제가 앞으로 어떻게 좀 더 비중을 두고 진행할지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